시기도 전에 떨기부터 한 이준석, 윤석열보다 더 간교한 자, 윤석열 대통령을 만드는데 큰일 한 자, 김건희와 내통하고 있을 것 같은 자, 계엄 당시 국회 밖에서 간만 보고 있던 자, 성상납 조사를 받아야 하는 자, 허은아 당대표를 물리력으로 몰아낸 독재자, 주위의 젊은 정치인들이 하나둘씩 떠나가는 이준석의 인격, 스스로도 정치 인생이 끝나가는 걸 느끼고 있는 초조한 자, 이준석 근처에 있는 청년들은 뒤통수를 조심하세요. 이준석은 자신의 새디즘 욕구 불만을 공중파를 이용해 전국의 여성 국민 상대로 욕구 해소를 한 것입니다. 준석아, 결혼부터 해라.